요한계시록 십칠 장에서는 사단의 세력이 어떻게 흥왕하며 또 어떻게 멸망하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일 절을 보시면 큰 음녀가 많은 물 위에 앉아 있습니다. 이 음녀는 하나님의 백성을 유혹하고 또 핍박하는 세상의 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많은 이들이 이 음녀와 더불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 이 음녀가 붉은빛 짐승을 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짐승은 일곱 머리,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졌는데 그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합니다. 이 짐승은 세상을 뜻합니다. 짐승을 탄 음녀의 모습을 보시면 자줏빛 그리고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자신을 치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의 모습이 화려해 보이고 매혹적으로 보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시면 대세가 되어서 마치 이를 따르지 않는 이들은 초라하고 세상에 뒤처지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모습 안에 가득한 내용은 가증한 물건과 음행의 더러운 것들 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대세를 따르지 않습니다. 또 그 화려한 모습에 동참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피를 흘려야 될 때도 있고 순교하기도 합니다. 손해를 보며 살아갈 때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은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또 즐기며 그 피에 취합니다. 이렇게 너무나도 또 두렵고 강렬한 모습 때문에 이 환상을 본 요한은 아주 심히 놀란다고 합니다. 하지만 환상을 보여준 천사가 놀라지 말라고 하면서 이 요한에게 음녀와 짐승의 말로 그 결국을 보여주십니다. 팔 절을 보시면 이 짐승은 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올 그런 자라고 합니다. 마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장차 오실 우리 하나님을 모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방을 하지만 결코 완전하지는 못한 존재입니다. 이 짐승의 모습을 자세히 보시면 그 일곱 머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이 세상에 군림하는 일곱 왕이라고 합니다. 또 열 개의 뿔 역시 이 세상에 군림할 왕들을 가리킵니다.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짐승이 모두 이 세상을 다스리는 큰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왕들이 짐승과 함께 힘을 모아서 결국 어린 양과 싸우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다스리는 진짜 왕이 누구십니까? 만주의 주, 주시고 또 만왕의 왕이신 어린 양입니다. 이, 지, 이 짐승과 같은 무시무시한 모습을 굳이 하지 않으셔도 오히려 몸에 죽은 것 같은 상처를 가지고서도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어린 양이 진짜 왕입니다. 사실 겉으로 보면 이 어린 양과 짐승은 싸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짐승이 어린 양을 어, 이기지 못합니다. 어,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짐승을 반드시 이기리라. 어린 양이 반드시 승리하리라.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은 우리 역시 승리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모습이 초라해 보이고 연약해 보일지라도 어, 우리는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약함이 강함을 이기고 희생이 군림을 이기는 이 승리의 비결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를 믿으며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이 음녀가 앉은 무리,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 그러니까 온 세상이라고 합니다. 온 세상 위에서 화려함과 세력을 뽐내던 음녀. 어, 이 음녀는 열 뿔을 가진 짐승에 의해서 수치와 죽임을 당한다고 합니다. 그들에 의해 망하며 또 벗겨지며 또 살이 먹히고 불살라집니다. 이는 모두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결과라고 합니다. 우리가 각 시대마다 역사를 돌아보면 세상을 다스리고 군림하던 큰 제국들이 있어 왔습니다. 앗수르 제국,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또 헬라 제국, 로마 제국, 또 그리고 가까이에는 당나라, 명나라, 몽골 제국, 또 소련, 미국, 또 중국까지 어, 여러 제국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국들의 결국은 어떻습니까? 결코 영원하게 군림하는 제국들은 없습니다. 각 시대마다 마치 온 세상을 움켜쥐고 있었던 어, 많은 나라들이 있었지만 또 그들의 문화와 경제가 영원할 것만 같았지만 결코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서로를 멸망시키고 또 권력을 위한 투쟁 가운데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길을 반복하여 온 것이 우리의 역사입니다.
이런 세상의 권력은 마치 가인의 길을 따르는 것 같습니다. 질투하면서 권력을 혼자 독차지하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방해가 되는 것들이 있다면 모두 없애버리고 죽여버립니다. 정치, 경제, 문화적 권력을 내어놓기가 싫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참 왕이신 어린 양은 어떻습니까? 어, 우리의 맏형 되시는 그리스도께서는 오히려 자기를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그분의 몸과 그분의 살과 그분의 피를 내어주십니다. 어, 낮은 종이 되셔서 우리를 섬기시고 또 우리 위에 군림하시기보다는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를 선택하십니다. 화려한 보석으로 스스로를 장식하지 않더라도 그 스스로 이미 그 영광 그 자체이신 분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세상의 화려함에 또 권력에 놀라지 맙시다. 그 앞에 우리가 연약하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기죽지 맙시다. 우리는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을 따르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은 자기를 내어주신 참왕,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면서 어, 오늘의 우리의 삶을 어, 또 우리의 직장생활, 우리의 가정생활을, 우리의 모, 모든 일상생활을 꿋꿋하게 자기를 내어주는 삶, 어, 희생의 삶, 사랑을 전하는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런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의 참 왕이신 어린 양께서 사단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를 승리에 동참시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영원한 것은 이 땅의 어, 권세자들이나 제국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권세에 놀라고 두려워하며 불안해했던 마음을 회개합니다. 연약하고 흔들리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께서 나아가 주께로 나아가 그 기도하는 목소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어, 부디 저희가 하나님 편에 서서 주변 이들을 섬기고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은혜를 흘려보내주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이신 아버지께서 그 영광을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가정을 돌보고 양육하는 가정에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더하시고 어, 온전히 사랑으로 말하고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들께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성실히 연구하고 기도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로님들과 집사님들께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탁받은 자로서 더 낮은 곳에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성도들이 소외되지 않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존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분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재정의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천국 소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병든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죄인들을 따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은혜로운 기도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